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시세 보는 방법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구글에서 PoE 오버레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overwolf.com이라는 홈페이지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셔서 PoE 오버레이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시세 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자, 이걸 설치하게 되면, 이걸 켜놓고 게임을 하게 되면 이제 게임에 언제 접속했고 했던 것들이 로그로 좀 남아요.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나중에 필요하시면 참고만 하시고요. 좀 해주셔야 되는 게 있는데, 리그 같은 경우는 현재 참여하고 있는 리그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본인이 스탠다드면 스탠다드를 해줘야겠죠? 이번 시즌은 성역이니까 성역을 선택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능에서 평가에 이제 설정되어 있는 이 단축키를 본인이 원하는 단축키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아마 기본 키는 컨트롤 D인가 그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단축키까지 설정을 해두게 되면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 아이템에다가 그 단축키를 통해 가지고 시세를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인기가 없거나 잘 안 팔리는 거 또는 가치가 없는 것들은 가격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또는 가격이 나와도 보통 이제 1카오스 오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단축키를 눌러서 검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PoE 오버레이에서 팝업 창이 하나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시세가 어떤지 나오고요. 뭐 1카오스 오브인지 또는 1 신성한 오브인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사펠의 골격, 각인한 연모양 방패, 이제 단축키를 누르면 시세가 나오고요. 개당 7카오스 오브에 팔리고 있네요. 자, 수색 버튼을 누르게 되면 아까랑 다르게 개당 7카오스 오브가 아니라 올라와 있는 가격이 10카, 15카, 18카, 20카 뭐 이런 식으로 있죠. 보통 이런 경우에는 시세가 10카오스 오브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축키를 눌러서 나오는 이 가격만 보고 판매하지 마시고 이 패스 오브 엑자일에 있는 트레이드 사이트 들어가서 실제 매물들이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가장 첫 번째로 올라와 있는 이제 10카짜리는 이제 등록한 지가 2일 전이라고 나와 있죠. 근데 이 경우에는 이게 잘 안 팔리거나 또는 그냥 허위로, 그러니까 거짓말로 실제 파는 건 아닌데 거짓으로 등록해 놓는 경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팔 때는 한 15카 정도에 올려도 아마 팔릴 거예요.
물론 수요가 없으면 안 팔릴 수 있어요. 이렇게 참고하시고, 이거를 얘기 드리는 이유가 첫 번째 가격으로 나와 있는 걸 참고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허위로 올려놓은 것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일부러 싸게 올린 다음에 비슷하게 가격 올리는 사람이 생기면 자기가 사가려고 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장비템들은 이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액세서리나 특히 재료가 되는 아이템들, 그런 것들은 좀 그럴 수 있어요. 뭐 플라스크도 그럴 수 있고요. 잼도 그럴 수 있고 에센스도 그럴 수 있고요. 조각은 당연히 마찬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화폐로 적재가 되는 이 생기 결정들은 특히나 더 그럴 수 있어요. 이거는 수시로 시세가 변하기 때문에 이 Alt D 누른 다음에 꼭 사이트에 들어가서 대량으로 판매할 때 몇 개가 1DB에 팔리는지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 시세를 보게 되면 뭐 11,800 1DB 있는데 요거는 아마 허위일 수도 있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올린 가격대가 11,500개 1DB죠. 이제 요렇게 올리면 됩니다. 좀 더 빨리 팔고 싶다? 그러면은 한 11,600개나 700개로 올리시면 아마 빨리 팔릴 거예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아마 11,400개에도 계속 올려놓으면은 팔릴 수 있겠네요. 뭐 몇백 개의 차이 안 나지만 어쨌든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생기들도 마찬가지고요. 다른 뭐 아이템들도 재료템이 되는 것들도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생기가 많지가 않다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시세 참고해서 대충 뭐 중간쯤에 있는 20개당 1카, 그래서 혈기 생기 결정은 20개당 1카니까 만약에 200개 있으시다 그럼 200개를 한 10카 정도에 올려도 팔립니다. 자, 이상입니다.